유연성과 근력 운동은 상당히 대척되는 운동 같습니다. 그런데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저는 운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근력 운동은 이렇게 넓은 범위를 써서 운동을 하고 또 유연성 훈련은 이렇게 힘을 써서 훈련을 합니다. 왜냐하면 결국엔 저는 넓은 범위를 더 잘 통제할 수 있는 자유롭게 움직이는 몸을 원하는 것이지 그냥 제한된 범위의 힘만 세지는 걸 제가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처럼 자유롭게 이제 몸을 쓰실 분들은 브릿지 푸쉬업으로 어깨와 가슴, 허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근력 운동으로 힘을 길러주시고 또 스쿼트도 어, 깊은 스쿼트로 고관절과 발목이 충분히 범위가 사용될 수 있도록 힘을 길러보시고요. 또 손목만 그냥 스트레칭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목 힘을 길러서 통제할 수 있는 유연성을 길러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유연성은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을 확장해주지만 그것을 지탱하는 것은 결국에 근력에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.